샬롬, 남현교회 교육부 이용현 전도사입니다. 2025년 고난주간 피로회복 예수님의 금요일 행적입니다. 금요일입니다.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날입니다. 가장 처절하고 고통스럽지만 사랑이 완성된 날입니다. 예수님은 전날 밤 체포되시고 대제사장들과 빌라도 앞에서 신문을 받게 됩니다. 군중들은 외칩니다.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. 빌라도는 무죄를 알면서도 예수님을 넘기게 됩니다. 예수님은 가시관을 쓰고 채찍을 맞으시고 그들에게 조롱을 당하게 됩니다. 그리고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셨습니다. 오후 3시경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말씀하십니다. 다 이루었다. 피로회복 금요일의 묵상 포인트입니다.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했습니다. 우리는 그 사랑 앞에 감사와 순종으로 삶에서 응답하고 있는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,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그 사랑 앞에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